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레드 이발소가 엄청난 소식을 들고 찾아왔어요. 바로 브레드이발소 시즌3 파트2가 7월 14일부터 방송됩니다. 이번 여름도 브레드 이발소와 함께할 준비 되셨나요? 브레드이발소 시즌3 파트2는 매주 목요일 오후 3시에 KBS 1TV에서 만날 수 있어요. 이후에도 다양한 플랫폼에서 브레드 이발소를 볼 수 있으니 꼭 본방사수 해주세요. 브레드, 윌크, 초코뿐만 아니라 베이커리 타운에 등장한 새로운 캐릭터들도 만나볼 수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매주 화요일, 목요일마다 브레드이발소 유튜브 채널에 시즌3 파트2 예고편이 업로드 될 거예요. 더욱 재밌어진 브레드 이발소의 에피소드들을 유튜브를 통해 먼저 만나보세요. 또한 시즌3 파트2가 끝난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크니쁘니 히어로즈 스페셜 에피소드와 문어와 홀맨의 콜라보 에피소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고 대망의 쇼미더머랭 스페셜 에피소드까지 준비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브레드 이발소는 여러분들에게 재미와 감동, 교훈을 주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